안녕하세요. 지급명령 신청과 관련된 궁금증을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최근 전세사기 문제로 마음고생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 지급명령은 비교적 간단하고 빠르게 채권을 확보할 수 있는 방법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렇다면 지급명령 신청부터 판결까지 얼마나 걸리는지 알아볼까요? 지급명령이란? 지급명령은 상대방에게 돈을 지급하라는 법원의 명령이에요. 소송처럼 복잡한 절차를 거칠 필요 없이 상대방이 이의를 제기하지 않으면 빠르게 확정 판결을 받을 수 있는 간단한 제도랍니다. 지급명령 신청 후 상대방이 이의제기를 하지 않는다면 절차가 아주 빠르게 진행돼요. 보통 지급명령 신청서를 법원에 제출하면 약 1에서 2주 내에 지급명령이 발부됩니다. 이후 상대방에게 송달되고 송달된 날로부터 2주간 이의제기 기간이 주어져요. 만약 이의제기가 없다면 지급명령은 확정되고 이 단계에서 판결이 끝난다고 볼 수 있어요. 전체적으로 약 한 달 정도 걸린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상대방이 지급명령에 대해 이의를 제기하면 상황이 조금 복잡해집니다. 이 경우 지급명령 절차는 종료되고 일반 민사소송으로 전환돼요. 민사소송은 증거 제출, 변론기일 등 여러 과정을 거치기 때문에 기간이 다소 길어질 수 있습니다. 보통 6개월에서 1년 정도 걸리는 경우가 많아요. 하지만 소송의 복잡성이나 법원의 일정에 따라 더 길어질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하세요. 간단한 팁: 지급명령 신청서를 작성할 때는 정확하고 간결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해요. 상대방에게 송달이 제대로 이루어지도록 주소를 정확히 기재해야 하고 증거자료도 꼼꼼히 준비해두세요. 이렇게 하면 절차가 훨씬 매끄럽게 진행될 거예요. 전세 사기로 인해 힘든 상황에 놓이셨다니 마음이 아프네요. 하지만 지급명령이라는 법적 절차를 잘 활용하시면 조금이나마 빠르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 꼭 힘내시고 필요하다면 법률 전문가와 상담해 보시는 것도 추천드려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 카톡 주세요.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